영양사도 영양제를 먹을까요? 그럼 영양사는 도대체 어떤 영양제를 먹을까요? 사실 영양제를 챙기는 것보다 중요한 건 자신의 몸을 먼저 아는 일입니다. 건강검진이나 혈액검사 또는 어떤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 검진을 받고 영양제를 선택해야 합니다. 영양제는 내 몸을 알고 먹으면 득이 되지만 잘 모르고 먹으면 독이 됩니다. 그럼 어떤 영양제를 먹어야 할까요? 건강 염려증 때문에 무턱대고 아무 영양제를 사서 먹는 것보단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내 몸을 알고 먹을 때 진짜 영양제가 됩니다. 병원에서 내 몸을 잘 알았다면 의사 선생님, 약사 선생님과의 상담을 통해 내 몸에 맞는 영양제를 선택하세요. 만약 기저질환 때문에 먹는 약이 있다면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의 상담을 거쳐야 합니다. 자신에게 부족한 영양소는 무엇인지, 선택한 영양제에는 어떤 영양소들이 포함되어 있는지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내 생각대로 아무 영양제나 선택했다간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비타민씨처럼 과다 복용 시 몸 밖으로 자연스럽게 배출되는 영양소도 있지만 몸에 쌓여 부작용을 일으키는 영양소도 있기 때문이죠. 또한 여러 영양제를 먹을 땐 겹치는 영양소는 없는지 꼼꼼히 확인한 후 드셔야 합니다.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에 링크 눌러주시고 좋은 정보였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. 그럼 다음에 더 좋은 내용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